아, 파파이브입니다.
네, 이 파파이브는 사실 조금 거리가 짧아요.
짧아요.
그리고 내리막이 심한 홀이기 때문에 아마 계속 two on을 시도를 남자분들은 하시더라고요.
파파이브 때 어떻게 공략하실 건가요? two on이시 무조건 two on입니까?
무조건 two on, 무조건 two on. 그쵸?
오.
인천 남자 무조건 two on입니까?
그럼요.
대구 남자 two on입니까?
저는 좀 장을 보겠습니다.
아, 뭘 또 A예요.
에이, 에이.
우리 현명해.
전략적으로, 전략적으로 저는 가겠습니다. 골프는, 골프는 거리가 아니라 정확도입니다.
전략적으로 정확도?
네네.
명언입니다. 자, 거리가 아니래요.
아, 거리가 아니랍니다.
삼백, 삼백이십팔 미터 보내는 그런 거리 아니래요. 네.
아, 제가 저도 이 홀에 또 좋은 기억들이 없어요.
<laughs> 네.
늘 티샷만 되게 좋아요.
Wow.
자, 와.
Wow.
Good shot.
어, 아직도 안 떨어졌나요?
<laughs> 어머, 웬일이야.
어, 아직도 안 떨어졌나요? 아, 왜 아직 안 떨어지지?
어, 더 갔어.
와, good shot, good shot!
와, 저러면 뭐해? 파할 건데.
아, 좀, 좀 잠, 잠잘 뻔했거든요. 왜 안 떨어지? 딱 뒤돌아왔는데 아직도 안 떨어졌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제가 또, 저 여, 여기서 버디 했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확실히 이게 네. 여자 프로여서 two on은 안 돼요.
네.
그치만은 이 전주에는 확실하게 딱 끊어가더라고요.
맞아요.
드라이버 세컨 잘라가서 웨지 딱 뻗치고 나가더라고요.
아이고.
아, 약간 밑에만 괜찮아요. 내리막이 좀
Good shot.
괜찮아.
있어서.
Not bad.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괜찮습니다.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Nice!
아, 저희는 이제 늘 쳤던 대로 쳤던 것 같아요. 맞죠?
<laughs> 네.
근데 지금 이렇게 거리가 어마어마하신 분들은 과연 어떻게 칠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자, 그럼 먼저 임희인 선수부터.
네.
Wow.
죽은 것 같아, 이거.
네? 아니에요.
괜찮아요.
Good shot.
괜찮습니다.
<gasps> 대박.
살았네. 다행이네. 열려 맞았어요, 조금.
네, 괜찮아요.
아.
전혀 실거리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laughs> 지금 파파이브인데. 아니, 진짜. 이건
욕심 부려서 죽을 뻔했어요, 지금.
이거 지금 싫어, 싫어하죠.
<laughs>
이분들.
아니,
와, 장타대회 나가셔야 되는 거.
저기 지금 이 프로가 프로를 이겨라가 아니거든요.
네.
여러분.
열심히 쳐.
Very good shot. Very good shot이거든요.
네. 자, 우리 김희중 선수의 티샷입니다. 전략적으로 친다는 파파이브고요. 화이팅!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Wow!
Good shot.
어, good shot.
방향이 되게 좋으시다.
이분들 어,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와우.
어, 괜찮습니다.
구십.
Good shot.
아, good shot, good shot.
아니, 뭐
다행입니다.
아, good shot입니다.
삼백은 기본이야,
네.
어우.
뭐야.
지금 저희가 눈호강하는 것 같아요, 지금. 와, 이런 아마추어 분들이 있나.
아. 아니 근데 이렇게 일반인 분들이 이렇게 스윙이
이렇게 좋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지금.
밥만 먹고 연습만 하셨나 봐요, 진짜. <laughs>
일주일에 라운딩 몇 번?
네 번 칩니다, 네 번.
한 달에 몇 번?
전 다섯 번.
근데 한 달에 다섯 번인 거는 즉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친다는 소리예요.
오케이. 그렇죠, 일주일에.
그 일, 일주일에 한 번 오 일씩 막 치고 그런 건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네.
<laughs>
삼육 막 치고 그러는 거 아니시죠?
아니, 아니, 아니요. 네.
아니죠.
아니 근데 진짜 두 분이 서로 봤을 때 어때요?
너무 잘 치시죠?
스윙이
제가 본 아마추어 중에서 제일 스윙 템포랑 자세가 제일 좋습니다.
네. 와.
아.
더군다나 백스윙 top이 너무 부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백스윙 top이 부럽다.
네네.
오.
아.
탑이 부럽다.
자, 부러운 점 한 점 한 딱 얘기한다면.
리듬감이 제일 그냥 좋으신 것 같아요.
제가 방금 말씀한 거 뺏긴 거 아닙니까?
오.
아,
<laughs>
제가 오기 전에 되게 안 좋았어요, 흐름이.
여기서도.
근데 연습하는 거 보고 그 리듬감을
싸워라. 네.
비슷,
지금 찾은 거예요.
오,
아.
제가 계속 보면서 그 찾은 거예요, 지금.
진짜요?
은인이죠, 저한테.
두 분이 같이 기름값 반반 하셔야겠어요.
지금 편이 좀 바뀌어야 돼도
<laughs>
네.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두 분이서 티키타카.
안, 안 그래도 시작 전에 차라리 우리 둘이 먹고 하는 게 어떨까.
네. 네. 획기적으로 그렇게 하는 게. <laughs> 네.
작가님한테 한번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
말씀 한번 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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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죠?
안 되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가님.
저, 아, 저 버디 칠 거예요.
절대 그런 일은
저번에.
아, 네, 화이팅,
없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아, 진짜.
믿습니다.
저번에도 내가 백이십을 쳤었나? 그래서
내가 뭐라 했더라.
뭐였더라.
뭐라 했더라.
어, 자.
여자 스윙 처음 봤는데, 프로님 스윙 처음 봤는데 진짜 좋으시네요.
아, 그렇죠.
네.
진짜요?
여자 프로님 처음 봤어요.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Good shot, 괜찮습니다.
잘 끊어갔어요.
어, 어, good shot.
어, good shot, good shot.
딱 저는 백이십칠 라 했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아, good shot, good shot. 아, 이제 세 번째 도전이네요, 제가.
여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십 미터 길게 쳐야 돼요. 항상 짧더라고요.
오.
여기가.
길게요?
네. 계산하신 것보다 항상 좀 더 길게 치셔야 돼요.
아, 계산했던 것보단 길게.
네. 네네. 그러니까 계산해서 치면은 떠, 짧게 떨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항상.
백오십 어떤가요?
백오십이요? 네, 백오십. 민대 백육십 가는 느낌으로.
아, 여긴 또 이제 느낌으로네요.
네. 네.
저번 주에는 마음만 약간 우측이었거든요.
<laughs> 마음으로 홀컵 우측을 보라 그래.
이번엔 느낌으로.
네, 느낌으로.
이번엔 느낌으로.
네. 네.
오케이, 오케이.
긴 게 더 좋아요.
아, 느낌으로.
네.
어, 약간 top 불났어요.
오호, 안녕, 잘 가.
이거 갔, 갔습니다.
빠빠이.
스톱.
Yes.
가자, 가자.
아, 여기서 또.
오늘도, 오늘도 그의 소원은 들어주지 않았다.
화이팅!
야, 여기서 실수가 나오네요, 이거.
오비니까 잔정거 치세.
아.
아직 삼 홀인데 뭐 괜찮아요.
아, 이렇게 좋아하면 안 되는데.
네.
아.
전정고 한 개
파 막, 파 막으세요.
아, 조금 더 그냥 약간 더 걷어치려고 하다 보니까.
치고 가시죠.
네, 너무 걷었네요. <laughs>
아.
Good shot!
샷.
얘도 크지 않아요?
아닙니다. 약간 또 저번 주랑 똑같습니다. 그 거리.
알겠습니다. 네네.
저번 주랑 똑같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 한번 공략을 바꿔보시는 게 어때요?
아, 조금 아깝네요, 이거.
Three on 작전으로.
Not bad.
아, three on 작전은 하면 안 돼요.
Good shot, 괜찮아요.
아, 여기서
자, 우리 김희중 선수. 백오십삼 미터의 내리막 십오 미터입니다.
한 칠십 퍼센트 내리막 참고하겠습니다.
칠십 퍼센트 내리.
네네.
바람을 태우는 샷. Good shot!
오, good fade.
Wow! 붙었다.
Wow.
확실하게.
오, nice.
아,
오케이, 이글 찬스.
이글 찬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nice shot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자, 거의 다 왔어요, 진짜요.
네.
여기서 커버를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믿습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와, 김인영 씨의 오비를 이글로 막아주실지.
아닙니다. 자. 아, 세컨에 이런 실수를
아, 이런 부담감을 드리면 어떡합니까?
이번 주도 좀 업혀가나요?
<laughs> 오,
샷.
어, 가벼우시다.
간결한 샷, 컨트롤 샷 하셨어요.
아.
오, 좋은데요?
가벼우시다.
야, nice.
아, good shot.
Wow! 와,
아, good shot, good shot. 아, good shot.
이글 찬스를 남겨두셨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러면 또 더 노력 한번 해봐야겠는데요.
와, 그럼요. 잘하셔야 돼요.
자, 팔십일 미터에 내리막 육 점 팔.
프로님 한 팔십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팔십도
네,
오,
괜찮다.
탄도 자신 있으시면은. Good shot.
아, nice, nice.
가자!
Good shot.
와!
아, 이러면,
아, nice, nice, nice.
감사합니다.
아, 이러면,
이거는 이글입니다. 아, 이건 버디입니다. 버디, 버디.
저는 버디
버디고, 버디
아,
찬스입니다.
찬스고, 아, 이런, 제가 노려야
라이, 라이가 좋습니다.
라이가 너무 좋죠?
되네요.
네네.
평지예요, 평지.
아, 제가 이러면 그냥 노리는 걸 해야 되네요.
<laughs> 그냥 뭐 아니면 도죠. 오, 좀 굴리는 샷을.
아, 더 왼쪽 봐서 써야 돼요. 더 왼쪽 봐서 써야 돼요.
Nice touch.
Nice.
아, 더 왼쪽 봐서 써야 돼요.
어, nice. 아, nice 보기.
아, 우선, 우선, 아.
오, 보기로 잘 막으셨네요.
잘 막으셨습니다. Nice.
아, 더 왼쪽 봐서 써야 되는데, 거리 딱.
Nice, nice. 네, 우리 김희중 선수의 two on했던
야, 이 아마추어 분한테 이 소리를 듣네요. 이글 찬스.
왼쪽으로 두 클럽. 십일 미터 이글 펫. 오, 신중해요.
몇 퍼센트 확신하시는가요?
어, 일단 concede는 받아놓은 거고요.
받아놓다, 어,
<laughs>
네네.
받아놓고.
네, 이글이 되냐 안 되냐 그 싸움일 것 같습니다.
과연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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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와우, 소리 나왔어요? 소리 나왔어?
약해요.
그치만 concede 확정. 와, 나이스 버디!
아, 나이스 버디!
아싸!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아, 기름값 나이스 버디!
나이스!
<laughs> 감사합니다.
나이스 버디.
나이스. 자, 이글.
아, 우리
아, 이글. 한 번 더 있네요, 이글.
이거를 이글로 막아도 아니 프로님이 이기죠?
이기죠.
그쵸, 버디 찬스니까.
저 버디 할 거예요.
네네.
자, 임희인 선수의 이글 펀. 오!
좋아요.
아, 좋다.
대박.
바뀌었어요.
들어갔다.
바뀌었어요.
오!
좋아요.
아, 좋다.
대박.
바뀌었어요.
들어갔다.
바뀌었어요.
아!
와!
나왔어!
아, 나이스 이글.
아니, 여기 이글을 무슨 매주 나오는 줄 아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또 나이스 이글이네요.
나이스.
아니, 여기 시청자분들이 매주 나오는 건 줄 알면 어떡해요?
어.
아. 오!
좋아요.
대박.
바뀌었어요.
들어갔다.
바뀌었어요. 와!
볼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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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까지 동타예요.
아, 아, 아.